Y는 y가 뭐야? y는 y는 탄젠트 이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인데 여기서 뭘 꺼내야 돼? 이를 끄집어내줘야 돼. 그래서 팔분의 파이가 돼야 돼. 얘 함수는 y는 탄젠트 이엑스가 x축으로 팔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그죠? x축으로. 여기서 이, 이분의 파이니까 탄젠트는 최대 최소는 없어. 주기만 알면 돼. 주기는 x의 계수분의 파이가 돼. x의 계수분의. 그래서 주기가 이분의 파이다. 주기를 파이 그려놓고 탄젠트는 어떻게 그리냐면 y축을 해준 다음에 그림 그리는 방법이야. x축을 잡아주고 먼저 점근선을 잡아줘야 돼. 점근선. 이렇게 원점으로서 좌우대칭으로 이렇게 점근선을 먼저 잡아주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최대 최소가 없어. 없으니까 원래 그림만 이렇게 그려줘. 이렇게.
시험에 그림 그리란 문제 나와요? 나오겠지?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너희들이 최대값 최소값을 구할 때는 그림 그려서 잘라야지 최대값 최소값을 찾을 수 있잖아. 그림을 못 그리면 최대 최소 구할 수 있어? 없잖아.
할 수 있어요.
이 그림을 함수는 <laughs> 함수는 함수는 그림이 백 퍼센트 정확하게만 그리면 어?
식을 구하면 돼요.
모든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일단 맞고 넘어가는 거야.
식구에서 대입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림 그릴 줄 알아야 돼. 오케이? 자, 잘 봐라. 여기가 최대 최소가 없었기 때문에 주기만 나왔잖아. 여기가 영이거든? 주기가 이 파이, 이분의 파이야. 여기가 이분의 파이. 구십 도. 그러니까 여기가 반전이 사십오 도가 되는 거지. 여기가 사분의 파이야. 그래서 점근선은 사분의 파이야. 사분의 파이. 점근선은 사분의 파이. 또 점근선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지. 또 구십 도만큼 이렇게 더한 게 얘가 되는 거야. 얘의 점근선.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가 뭐야? y는 탄젠트 이엑스의 그림이다. 얘를 x축으로 팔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해야 돼. 팔분의 파이. 팔분의 파이는 뭐냐?
오른쪽으로.
팔분의 파이는 이 사, 여기서 여기까지가 몇 파이야? 사분의 파이지 이게. 그지?
네, 네.
팔분의 파이 이거의 반절이잖아. 그러니까 점근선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서 이렇게 반절로 잘라주는 거야. 이렇게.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잘라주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 원점 대칭인 게 이쪽으로 가야겠지. 그래 그래.
아니, 이거 오른쪽으로 가죠?
오른쪽으로 가야 되냐?
플러스잖아요.
<laughs> 아, 음의 방향이 아니라 양의 방향. 팔, 아, 플러스 팔분의 파이구나. 그럼 플러스 팔분의 파이는 여기서 되겠네, 여기서. 이 점근선이 여기서 이렇게 되겠네. 그죠? 어?
그쵸?
얘가 이쪽으로 가겠네. 에?
네.
어. 여기도 얘 점이 이쪽으로 가고, 그 다음에 얘도 점근선이 이렇게 가겠네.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나와야겠네.
네.
오케이? 이해되죠?
네.
다시 얘기하면 여기가 뭐야, 여기가?
여기가 원점이잖아.
네.
이분의 파이죠, 여기가. 이분의 파이에서 팔분의 파이만큼 가니까 몇이냐? 이분의 파이 플러스 팔분의 파이는 몇이죠? 팔분의
오, 오, 팔.
팔분의 사, 오 파이잖아. 그래서 팔분의 오 파이를 기준해서 이렇게 돼야겠네. 오케이? 아? 자, 그 다음에 얘가 팔분의 파이 여기서 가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야겠네. 그죠? 점근선이 여기가 있고 또 어디가 있어? 이쪽에 하나 있겠지?
네.
여기서 이렇게 돼야겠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가 뭐야?
그쵸.
여기가 이분의 파이죠? 아니, 이분의 파이가 아니라 팔분의 파이죠.
네.
여기서 사분의 파이의 반절이니까.
예.
오케이? 어, 엑스축으로 양, 양의 방향으로 팔분의 파이만큼 갔으니까. 이해되죠? 어. 점근선도 구할 줄 알아야 돼. 이 점근선도. 우리가 사분의 파이에서 팔분의 파이만큼 더한 거잖아, 이게. 그래서 사분의 파이 플러스 팔분의 파이가 뭐야? 팔분의 x는 팔분의 몇이야? 이, 삼 파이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 다음에 이쪽의 점근선은 뭐야? 마이너스 팔분의 파이죠. x는 마이너스 팔분의 파이. 이렇게 점근선을 다 찾을 줄 알아야 돼. 오케이? 어?
예.
넘어가겠습니다.